예, 반갑습니다. 도선철학관입니다. 음, 제가 지금 지난 시간 어, 당산신, 서낭당, 서, 성황당, 발음이 잘 안 되죠. 서낭당하고 성황당하고. 근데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여러분들은 아마 그거 잘 아실 겁니다. 예, 서낭당, 성황당, 어, 당산신. 다시 말하면은 우리의 조상을 모시고 있다. 우리 마을의 조상, 우리 마을의 조상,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국가의 조상, 예, 우리 민족의 조상을 모시고 있는 것이 당산신, 당산정각, 예, 서낭당, 성황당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의 조상, 아, 지난 시간에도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김해 김씨의 조상이 김수로 왕이죠. 밀양 박씨의 조사, 조상이 박혁거세, 경주 김씨의 조상이 김알지. 자, 고씨 조상은 고주몽. 이렇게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이 어, 고씨가 제주도 또 제주도 쪽에 고씨도 계시, 계시죠. 네, 그래서 어, 제주도 쪽에 계시는 고씨는 또 고주몽이 조상이 아닐 수, 아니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 어떤 시조님들, 예, 시조님들, 조상님들을 쭉 대세계 되살펴서 쭉 올라가 보면은 우리의 조상님들은 다 이 한반도, 우리 민족, 이 우리 금수강산 이 산하에서 태어나고 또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헌신하신 그런 조상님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설화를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잠시 드렸습니다. 자, 김수로 왕이 처음에 김해 김씨 김수로 왕이 우리가 듣기에는 설화로 이래 보여질 때는 서해 바다로 해서 바닷가로 이렇게 들어왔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설화, 아, 김수로 왕에 대한 어떤 설화도 어, 우리가 약간의 어떤 어긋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어, 우리 김수로 왕에 대한 설화, 그리고 김수로 왕 아내, 예, 허여왕, 허왕비, 예, 허왕비님, 김해허 씨죠. 김해허 씨의 시조가 김수로 왕의 왕비가 김해허 씨의 시조라고 합니다. 예. 자, 밀양박씨, 박흑거세, 김알지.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설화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설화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천상설화가 있습니다. 천상설화. 하늘 위에서 내려와서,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나라를 다스렸다는 천상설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대표적인 분이 환인, 환웅, 단군님. 이 세 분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조선이라는 나라, 이 나라, 원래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굉장히 방대하고 컸죠. 지금은 좀 매나지만은 과거에는 국가, 정확한 어떤 조사 연구 결과에 어, 역사적으로 판명은 안 되지만은 일단은 환국이나 배달국은 전 세계적으로 최초의 국가라고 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최초의 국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군 조선은 최초의 국가가 아니지만은 배달국이나 환국은 전 세계 최초의 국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게 역사적으로는 규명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환인, 환웅, 단군님께서는 천상에서 내려왔습니다. 해모수, 해모수 누구죠? 주몽의 아버지죠.
해모수 장군이 주몽의 아버님입니다. 근데 설화에는 해모수 장군님께서 하늘에서 오, 오룡거, 오룡거, 용이 다섯 마리의 용이 끄는 수레를 타고 내려왔다고 그래요. 설화에. 어디까지나 설화입니다. 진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죠. 진실이 아닐 수도 있고요. 일단은 설화니까 설화로 치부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삼신 할머니, 삼신 할, 할아버지, 삼신 어머니 역시 천상에서 내려오신 분입니다. 삼신 할머니가 아기를 정제, 점제해 주죠. 예. 그게 삼신 할머니가 어, 우리 전설에서 보면은 해동국, 우리나라가 과거에는 해동국, 설화 속에서, 설화 속에서는 해동국이라고, 조선을 해동국이라고 설화에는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설화에서는 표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설화로 볼 때, 설화로 볼 때, 어, 해동국의 오구대왕, 오구대왕의 일곱 번째 딸로 태어나서, 일곱 번째 딸로 칠공주, 칠공주파가 아니고, 칠공주파는 무섭죠. 칠공, 칠공주 조직 폭력 칠공주파가 아니고, 오구대왕의 일곱 번째 딸로 태어나서 버림을 받았어요. 왜? 마지막이 딸이니까, 아들인 줄 알았는데 딸로 태어났으니까 오구대왕이 신경질 나가지고 그냥 그 딸을 갖다 버려버렸어요. 버렸는데, 어, 저 바닷가에다가 버렸는데, 예, 바구니에다가 담아서 버렸습니다. 근데 어느 노부모, 노부부께서, 노부부께서 그 공주를 데리다가 키웠어요. 키워서 열 살이 되는 해에 아버지가 오구대왕이 갑자기 목, 생명이 위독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 일곱 번째 공주가 어, 왕궁으로 항공을 하게 됩니다. 항공을 해서 서역세계, 천국이죠. 서역세계. 어, 우리 무속에서는 서역세계라고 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천국, 불교에서는 극락, 무속세계에서는 서역세계. 그래서 서역세계로 가서 어, 무장, 어, 그래서 음, 수문을 지키는 사람, 서역세계의 수문을 지키는 사람, 그리고 생명수를 지키는 사람, 예. 무장수, 예. 그 무장수, 아주 우락부락하게 생긴 무장수의 아내가 되어서 아들 세 명을 낳게 돼요. 설화입니다. 어디까지나 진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대대적으로 내려오는 설화예요. 그래서 그 일곱 번째 공주가 아, 그 무장수와 결혼을 하고 아들 세 명 낳고, 그래서 아버님의 약을 얻어서 내려와 가지고 해동국으로 와서 오구대왕을 살립니다. 그때 바리때기 일곱 번째 공주가 낳았던 아들, 아들 세 명이 삼신 할배, 삼신 할매, 삼신 엄마가 됐다는 그런 설화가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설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첫 번째로 천상설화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래서 내려와서 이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도 어, 다스렸다 하는 그런 천상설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난생설화가 있어요. 난생설화. 알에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알에서. 김알지, 김해, 그 경주 김가의 시조 되시는 분이 김알지. 어. 그분은 하늘에서 금계가 내려왔답니다. 하늘에서 금계가 내려와서 그 금계 속에 알이 있었는데 그 알이 태어나가지고 김알지의 기, 경주 김씨의 시조가 되었다고 하는 어, 알로, 알에서 태어났다는 난생실화. 또 박흑거세님도 알에서 태어났다 그랬죠. 박흑거세님은 경주에 있는 나정이라는 우물이 있어요. 지금도 나정이라는 그 우물 어, 국보로 관리하고 있죠. 국보로 그 나정이라는 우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박흑거세가, 박흑, 박흑거세님이 거기에서 알로 내려와서 알을 깨고 나와서 어, 신라의 최초의 왕이 되었다는, 어. 그때는 신라가 아니었죠. 에, 사로국. 음, 신라가 아니고 사로국. 그 당시에는 이름이 한 세 번, 네 번 바뀌어서 마지막에 신라라고 했죠. 네, 마지막에 신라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처음부터는 신라라고는 하진 않았고요. 사로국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서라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름이 서라벌, 사로국, 서라벌 이렇게 변천해서 마지막에는 신라라는 정식 국호를 가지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김알지, 요즘에 와서는 흔간에 이제 언론이나 이렇게 봤을 때는 김알지가 흉노족 자손이라, 흉노족, 몽골이죠. 흉노족이라면 몽골입니다. 그 몽골 흉노족 자손이었다는 그 설도 요즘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설화에서는, 설화에서는 어, 금계에서, 금계 속에 알로 이렇게 알에서 태어났다라는 그 설화, 예, 그렇게 있고요. 그리고 환생실화라고 있습니다. 환생. 환생이 뭡니까? 환생. 사람으로 변한다는 거죠. 어, 종전까지만 해도 사람이 아니었는데 사람으로 변했다. 대표적인 게 뭡니까? 곰이죠. 곰과 호랑이가 마늘을 먹고 백 일 동안에 어, 마늘을 먹고 살면은 사람으로 환생한다. 아, 그래서 곰은 마늘을 먹고 미련하게 백 일을 치워서 사람, 여자로 환생해서 환웅님과 결혼을 했죠. 근데 호랑이는 백 일을 참지 못하고 그냥 도망쳤습니다. 도망쳐가지고 사람이 안 됐어요. 그리고 또 환생설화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또 누구죠? 부여의 거마왕입니다. 부여의 거마왕이 검두꺼비, 검두꺼비 형상을 하고 태어났다 이랬죠. 검두꺼비. 그래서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거마왕, 검두꺼비.
금두꺼비라는 그 간판을 걸어 놓은 데도 간혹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보면은 금두꺼비를 많이 그 저기 금으로 금두꺼비를 만들어서 집에 다 금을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이 종종 많이 있고요. 또는 금은방에 가면은 금두꺼비가 또 있습니다. 아, 돈이 제, 그 금전운이 튀라고 금, 금두꺼비를 집에다가 두는 분들이 많죠. 예. 그래서 이 우리나라에는 대표적인 것이 환생설화, 그 다음에 난생설화, 그 다음에는 천상설화, 이 세 가지의 설화가 있는데, 이 환생설화에는 조금 그 한 게 있어요. 바리떼기, 바리떼기 그 저 남편이 서역세계의 왕자입니다. 서역세계 왕자인데, 서역세계에서 쉽게 말하면은 천국, 천국이라 그러죠. 극락세계. 극락세계에서 아주 왕자로서 자기 체신을 지키지 못하고 나쁜 짓만 골라가면서 해가지고 아주 우락부락하고 흉측한 모양을 하고 있었죠. 아주 흉측한 모, 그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괴물처럼. 그런데 바리떼기를 만나서 착한 일을 하는, 해서 착한 일을 해가지고 사람으로서 왕자로 아주 멋진 남자로 변모를 환생을 했습니다. 자, 그 뒤로도 환생 많죠. 예, 여우가 백 년 먹은 여우가 여자로 환생한다. 또는 지렁이. 어, 이 지렁이 이야기하면은 또 있죠. 예, 지렁이. 지렁이 환생설화. 예, 후백제. 후백제의 견인왕. 아, 후백제의 견인왕이 전생의 지렁이였다고 합니다. 전생의 후백제 견인왕이 전생의 지렁이였다고 해요. 그것도 하나의 설화입니다. 진실은 아닙니다. 예, 진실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래서 후백제의 견인왕도 어, 전생이 지렁이가 사람으로 환생했다. 이렇게 설화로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 외에 지네가 사람으로 환생하고, 대표적으로는 여우가 음, 뭐 천년 묵은 여우, 백년 묵은 여우, 이런 여우들이 여자로 많이 환생을 하고, 어, 곰이 사람으로 환생하고, 그리고 어, 또는 뱀이, 뱀이 또는 환생하고, 동물들이 사람으로 환생한다는 우리나라의 그 설화.
예. 그래서 환생을 했는 분들은 말 그대로 아주 훌륭한 그 모습으로, 우리 뭐 지, 어, 지렁이, 견인왕의 전생에 지렁이의 화신이라고 했으니까, 아, 또 우리가 설화로서 일단 글에 남아있으니까 그렇게 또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예. 아무튼 이 설화가 우리나라에는, 근데 우리나라만 설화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만 설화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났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났습니다. 동정녀가 뭡니까? 예, 수천녀가 동정녀입니다. 수천녀. 수천녀한테서 애가 났다. 수천녀한테서 애가 났다. 그게 일단은 거기 설화입니다. 성경책에는 나와 있죠. 그러나 누구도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그 확인, 확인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설화, 일단 성경책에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네. 요 근래 와서 또 설화가 전설이 만들어지고 있죠. 요 근래 와서 전설이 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기저귀 차고 총을 쏘고 백발백중한다는, 김정은이가 백마를 타고 하늘에서 내려왔다. 아, 그런 또 설화가 있네. 지금 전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북한에는. 그래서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예, 설화는 있게 마련입니다. 그걸 또 우리는 그런 어떤 설화를 뭐 꼭 믿던 믿지 않던 간에 그 설화는 은연중에 우리의 민족의 어떤 뭐 꼭 그 뿌리라 할까, 어, 역사의 어떤 한 일부분으로 볼 수는 있겠죠. 그걸 백 퍼센트 믿지는 않겠지만은, 예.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이 세 가지의 설화, 천상설화, 에, 난생설화, 그 다음에 환생설화. 어, 대표적인 게 곰이 여자로 변한 거. 그리고 전설 속에는 지네가 여자로 변하고 뱀도 여자로 변하고 학이, 학이 여자로 변하고 여우가 여자로 변하고 이런 어떤 환생되는 전생에 내가 뭐였을까요? 전생에 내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럼 전생의 나의 모습이 지금 현재의 나의 모습으로 살고 있다. 근데 전생에 나는 뭐였을까? 좀 다 환생 환생을 하니까. 예. 그러면 나는 과거의 전생에는 뭐였는데 지금 현재의 사람으로 환생했을까? 궁금해질 수가 있겠죠? 음, 궁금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대표적인 그 설화가 있어, 존재, 설화가 존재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뭐 진실이든 아니든 간에, 아, 믿거나 말거나 우리나라의 역사입니다. 그것도 하나의. 예. 원래 그 저기 위에 지도자분들은 역대 왕들은 어, 고려의 왕건, 왕건은 꿈에 서해 바다에서 구청 목, 목탑, 구청탑, 예, 신라의 구청탑 있죠. 그 맨 위에 앉아 있었다 그러죠. 꿈속에서 어, 부처님처럼. 그것도 꿈의, 꿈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하나의 설화는 설화로서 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